네, 이 시간 책임져주고 계십니다. 선재규 선임기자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에이펙 정상회의 요 얘기로 오늘 좀 시작을 해볼까요?
어, 이제 십일 일부터 시작하죠. 그러니까 다음 주에 이제 정상회담이 있는데 올해 의장국이 아시다시피 미국이고요.
네.
그래서 올해 그 에이펙 정상회의 의제를 미국은 모두를 위한 회복력 있고 지속 가능한 미래 구축이라고 달았는데, 그런데 지금 미국 쪽에서 나온 그 얘기를 보면요, 사실 굉장히 그 미국 지향적입니다. 에, 여기 미국 정부 그 입장은 뭔가 하면은 상호 연결되고 혁신적이며 포용적인 지역을 만들겠다는 거 하면서 거기다 덧붙이기를요, 미국 근로자, 기업 그리고 가족에게 혜택을 주는 자유롭고 공정하며 개방적인 경제정책 의제를 발전시키는 게 목표다.
네.
뭐 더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뭐 정-, 공동선언문이 나올지도 좀 확실치가 않다는 그런 관측들입니다. 왜냐하면은 러시아, 중국 모두 그 회원국이고 지금 뭐 전쟁도 막 두 군데서 일어나고 해서, 어, 그런, 물론 뭐 이번에 푸틴하고 홍콩 그 행정장관은 이제 제재 대상이라서 오지는 않지만, 그래서 이런 전쟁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이해가 엇갈리기 때문에 정상회의 후에 공동선언문이 나올지 아직 좀 더 두고 봐야 되겠다. 그러면 그 이제 만약에 안 되면 이제 자체 그룹들이 이제 소, 소규모 뭐 성명을 나올 수도 있을지 모르겠다고 하는데 좀 공동성명이 어떻게 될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최근에 보면 공동선언문이 안 나오는 회의도 좀 다수 네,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런 게 많았죠.
또 어떤 포인트 있을까요?
음, 그, 어, 지금 아무래도 뭐 저, 그, 이, 이천십일 년에 이제 미국이 하와이에서 에이펙 정상회담 했었죠.
네.
그 당시에 백악관 조정관이었던 미국 전문가 얘기가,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러시아하고 중국 모두가 지금 에이펙 회원국이지 않느냐.
네. 네. 아,
그래서 구체적인 성과를 내는 게 그 어느 때보다 좀 어렵다고 본다. 이렇게 좀 조금 조심스럽게 봤습니다.
음, 일단 이런 전망은 나오고 있군요.
네.
네, 전쟁 얘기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떤 상황입니까?
어, 바이든 대통령이 오늘 그 새벽에 백악관에서 기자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휴전 가능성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없다. 가능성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이, 이게 이제 그 일시적인 전투 중단하고는 이제 다른 맥락이죠. 음. 일반적인 휴전은 없다는 얘기고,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도 뭐 거듭 그 얘기를 합니다. 인질 석방 없이는 휴전이 없다는 입장 거듭 재확인을 했는데, 어제 이스라엘이 그, 그 인도적인 목적으로 이제 그 이동하는 주민을 위해서 매일 네 시간 정도 교전 중단하겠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 대해서 이제 이게 휴전으로 연결될 것 같으냐는 이제 질문이 나오니까 바이든도 정식 휴전은 아니다, 이렇게 선을 그었습니다.
네. 휴전과 그러니까 교전 중지가 지금 계속해서 좀 다르게 쓰이고 있는 거예요, 용어가.
그렇죠. 네.
네, 휴전은 없다.
네.
네타냐후의 입장도 다시 한번 좀 전해주실까요?
네, 네타냐후도 그 거듭 성명을 냈습니다.
네. 네.
전투가 계속되고 있고 인질 석방 없는 휴전은 없다. 이렇게 못 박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한 그저께 이제 한 오만 명 정도가 대피했다는 걸 상기시키면서 마찬가지로 계속 가자지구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안전한 통로를 허용하기 위해서 매일 네 시간씩 그 일시로, 일시 중단하는 거다, 전투를. 그렇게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거듭 남쪽으로 내려가라고 촉구를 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미군이 시리아 내 이란 연계 군사시설을 폭격을 한 이것에 대해서 미국은 어떤 언급을 하고 있나요?
네, 미국도 그렇고 시리아도 그렇고 계속 지금 저 그, 그 이란 연계 군사시설, 헤즈볼라 뭐 이런 시설을 폭격을, 그 공습을 했거든요.
네.
여기 대해서 지금 방어 차원이라는 점을 계속 강조를 합니다. 음. 백악관은 이게 강력한 억제 신호지 결코 확전이라든가 이란과의 충돌을 원하지 않는다.
네.
글쎄, 이렇게 공격해놓고서는 원치 않는다고 <laughs> 얘기를 하니까 이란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 존 커비 백악관 그 국가안보위 전략소통조정관도 씨엔엔하고 인터뷰하면서 이 미군이 전날 그 시리아 동부 시설을 공격한 게 거기가 이란하고 연계된 무기 탄약 저장소기 때문에 공격한 거, 방어 차원에서 공격했다는 겁니다.
네. 음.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에 그 시리아하고 그 레바논에 있는 미군 기지가 사십 차례 이상 공격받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반격한 거다.
네.
그래서 계속 뭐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하는데 일단 뭐 확전 원치 않는다는 그런 메시지는 계속 보내는, 보내고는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걸 계기로 해서 계속해서 좀 긴장감은 고조가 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보도도 나오고 있죠.
그렇죠. 네, 그럼요. 그럼 외신들도 지금 이런 식으로 뭐 확전을 원치 않는다고 하지만 미국하고, 미국하고 이스라엘이 계속 시리아 쪽 이렇게 뭐 공격을 하니까 이란이 과연 계속 감내하겠느냐 이런 우려들이 나온다는 겁니다.
네. 음. 네. 네. 그렇죠. 어떤 얘기들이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까?
음, 지금 보면은 이스라엘도 그 다마스커스, 시리아 수도 다마스커스 인근에 그, 그 공습을 했는데 뭐 오늘 새벽에도 보니까요, 전투기 여섯 대를 동원해가지고 또 공, 공습을 한 모양입니다.
어.
시리아 남쪽에 있는 뭐 레이더 기지도 공습했고 또 시리아 쪽에서도 피해가 있다고 확인을 했습니다.
네.
계속 뭐 미국 국방부 차관보 얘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지난달 십칠 일 이후에 이라크, 이라크하고 시리아에 있는 미군 기지가 마흔 차례 이상 공격받았다. 그래서 필요하면 추가 대응 뭐 주저앉게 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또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네. 미국에서 전쟁 후에 이스라엘 채권을 일조 원 넘게 매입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거는 공식적으로 발표가 된 겁니까?
이번 전쟁이 있고 나서 미국 내에서 그 팔레스타인에 대한 그런 그 좀 호의적인 목소리가 커서 이렇게 뭐 좀 미국 사회가 좀 양분된 거 아니냐 그런 지적들이 많았는데 여전히 미국의 그, 그 주류층들은 이스라엘을 탄탄하게 지지하는 걸로 보입니다.
네. 음. 그렇죠. 네. 음.
미국 그 씨엔비씨 보도인데요.
네.
전쟁 터지고 나서 지금 에, 미국 내에서 뭐 무슨 뭐 지방자치, 뭐 지방은행, 뭐 그다음에 심지어는 그 개인 투자자들까지도요. 지난달 칠 일 그 하마스 기습 이후에 한 달도, 한 달여 사이에 그 이스라엘 그 정부가 발행한 채권이 한 십억 달러 이상을 샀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올해가 이스라엘 국채가 가장 많이 팔린 해가 될 것 같다는 그, 그런 관측도 내놨고요.
네.
뭐 대부분 은행들, 그다음에 열다섯 개 주하고 지자체, 채권 기금들이 사들인 모양입니다.
음.
연기금 같은 데서요. 자, 지금 뭐 그 이쪽 사람들 얘기는, 어, 이스라엘에 대한 어떤 그런 계속적인 지지 표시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그 뉴욕, 뉴욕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번에도 한 이천만 달러치 이상을 사들여가지고 지금 보유하고 있는 규모가 한 이억 칠천만 달러 정도인데 그 뉴욕주 그 성명까지 냈습니다. 이스라엘 채권 매입은 이스라엘의 집념이라든가 우리가 그곳에 투자한 우리의 그 가능성을 믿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얘기를 했고 또 이스라엘, 이걸 관리하는 데가 이제 이스라엘 본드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 책임자도 이스라엘은 늘 전쟁을 겪었다. 그리고 항상 전쟁 끝나고 나면 더 경제가 강해졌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믿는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합니다. 아직도 미국의 기득권층은 이스라엘을 탄탄하게 뒷받침하는 모습입니다.
사실 채권을 사고 판다, 경제적으로 뭔가를 투자하고 사고 판다라는 게 뭐 지지의 입장도 물론 있습니다만 경제적으로 이득을 보고 향후를 보고 뭐 사고 파는 걸 텐데 거기에다가 플러스 이거는 지지다, 지지하는 세력이 여전히 강한 거다라는 해석도 좀 나오는 거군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음. 다음 얘기 봅니다. 어, 독일 얘기인데요. 독일의 이스라엘 무기 수출이 대폭 증가한 것으로 보도가 됐네요.
독일은 아시다시피 나치 때 유태인, 유대인 학살한 그 흑역사가 있죠. 그래서 그런지 지금 그 파이낸셜 타임스가 독일 정부 관계자들을 인용해서 전했는데 올해 들어서 특히 이제 이번 전쟁이 있고 나서도 그렇고요.
네. 네.
독일이 그 무기라 하고 그 민감한 군장비를 한 우리 돈으로 한 사천이백억 원어치 이상 이스라엘에 수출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
특히 그 올 들어서 독일이 허가한 그 독일은 이제 무기 수출 같은 경우 전부 허가를 하는데 이스라엘에 수출한 건이 한 이백이십 건 가량인데 그 가운데 한 백팔십 건 이상이 그 하마스 기습 이후에 허가가 떨어졌다는 겁니다.
네. 아.
뭐 독일 쪽에서는 이제 어떤 품목이 나갔는지는 얘기를 안 하지만 살상무기라든가 뭐 방공 시스템 같은 거 이런 것도 공급을 한 걸로 그렇게 파이낸셜 타임스가 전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 무기, 그 이스라엘의 무기 공급을 신속하게 하기 위해서 외무, 독일 외무부하고 경제수출관리청이 실무 그룹까지 만들었다는 겁니다. 물론 독일 정부는 파이낸셜 타임스가 논평 요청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거, 거부를 했는데요. 일단 독일은 자우전 이번 전쟁이 있고 나서 유럽 국가 가운데서 아주 가장 강력하게 이스라엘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 하마스 기습 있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지난달, 그 지난달 십이일이죠.
네.
그 독일 총리가 하원에 나가서 이 순간 독일의 자리는 이스라엘 옆밖에 없다. 이스라엘 안보는 독일 국시라고까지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요청을 하면 뭐든지 주겠다. 독일이 아주 강하게 이스라엘을 그 뒷받침하네요.
네.
그리고 또 돈도 챙깁니다.
그렇죠. 네.
어, 예전에 비해서 뭐 그, 뭐 작년보다 한 무기 판매가 열 배 이상 늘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그러니까요. 항상 앞선 뉴스도 그렇고 뭐 지지로 해석이 물론 됩니다만 여기에는 경제적인 네, 그런 것도 당연히 포함이 되고요.
그럼요. 그럼요.
다음 얘기 해봅니다. 푸틴 얘기인데요. 가자 보면 눈물이 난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까?
글쎄, 뭐, 그런 말이 있죠. 악어의 눈물이라는 <laughs> 거. 월스트리트저널이 이걸 이제 지적을 했는데 지금 그 푸틴이 지난주에 연설하면서요.
네. 네.
자기가 가자지구 공습 이제 이걸 보면서 이걸 보면은 주먹이 불끈 쥐어지고 눈물이 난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리고 또 그때 러시아 병사들도 이스라엘하고 같은 악의 뿌리인 미국하고 싸우고 있다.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그 러시아가 벌이는 전쟁이 러시아는 물론이고 팔레스타인의 미래를 포함해서 전 세계 운명을 결정할 거다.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 이걸 이제 월스트리트저널이 그 그야말로 인권 수호자 행세를 한다. 이렇게 또 비판을 했습니다.
네.
그 월스트리트저널은 또 중국도 언급을 했습니다. 물론 시진핑은 지금 이 이번 중동, 중동 전쟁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한 건 없는데 이제 관영 중국 매체들이 미국을 위선적인 전쟁 광고로 비판하고 이제 팔레스타인 독립이라든가 즉각 휴전을 이제 계속 촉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싸잡아서 이렇게 이 전쟁 인권 수호자 그 코스프레를 한다 이렇게 좀 슬그머니 비꼬았습니다.
이 저널이 말하고 싶은 건 그러니까 중국과 러시아의 뭔가 악어의 눈물이라고 표현해 주셨는데 뭔가 허구성 이런 것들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서 거기다 분석하기를 이제 이번에 이제 그 가자지구 사태 때문에 이제 아랍하고 개도권들이 굉장히 국제사회에서 어떤 그 이스라엘에 대한 반감이 크니까 그게 또 이제 미국에 대한 반미 감정도 더 이렇게 연계가 되는 모습을 보이니까 이걸 기회로 삼아서 특히 글로벌 사우스 이쪽 개도권 쪽을 좀 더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는 그런 전략 차원으로 보인다는 분석까지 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여기다 또 재밌는 분석도 나왔는데요. 베이징에 있는 싱크탱크 관계자 얘기는 이게 어떻게 보면 중국한테는 기회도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왜냐하면 지금 중국이 에, 미국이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러시아하고 충돌하는 상황에서 이제 중동까지 전쟁이 번지니까 미국은 좀 버겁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이제 중재자 역할을 하니까 중국이 이렇게 미국의 부담을 좀 덜어주는 측면도 있는 거다.
아. 음.
그러니까 이게 어쩌면 미중 갈등을 완화하는 또 다른 어떤 발판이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그 지적도 또 베이징 쪽에서 나왔습니다.
네.
자, 아무튼 뭐 아시다시피 지금 푸틴은 우크라이나 전쟁 계속하고 있고, 그다음에 중국도 사실 그 신장 웨이얼 그쪽에 있는 그 무슬림 소수민족 탄압해서 비난받아 왔죠. 그런데도 이제 이런 식으로 가자지구 사태를 자기들이 마치 인권 수호자인 것처럼 활용한다 하는 그런 비판적인 시각입니다.
무엇보다 눈물이라는 단어가 저는 좀 <laughs> 인상적입니다. 네, 다음 얘기 해봅니다. 어, 미국 얘기인데 중국 재건 참여 견제하려면 우크라이나를 계속 지원해야 한다. 이런 주장이 나오나 봅니다.
지금 미국 공화당이 계속 우크라이나 지원에 대한 그, 그 반, 견제를 세게 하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이 국무부, 미국 국무부 유럽, 유라시아 담당 차관이 그저께 미국 상원 외교위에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크라이나를 계속 지원하는 게 필요하다고 강조하면서 그래야지만 전후에 우크라이나 재건에 중국이 치고 들어오는 걸 막을 수 있다. 미국이 게임 플레이어로 계속 남을 수 있다. 아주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네.
그러면서 또 구체적으로 화웨이까지 거명했습니다.
화웨이요.
예, 중국 화웨이를 미국이 계속 견제해 왔는데 또 우크라이나 와가지고서 또 거기 뭐 통신망 재건에 숟가락 올려놓으면 어떡하겠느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주 노골적으로 그 지적을 했습니다.
네. 네. 유럽연합 쪽에서도 관련된 얘기 나오나 봐요.
지금 유럽연합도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러시아 동결자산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에 활용하려는 구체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러시아도 좀 반발하고 있는데, 이런 가운데 지금 예, 유럽연합이 그동안에 열한 번 이제 열한 번 이제 제재를 했거든요.
네. 네.
이번에 이제 최근에 열두 번째 제재 패키지를 지금 만지작거리는데, 어, 지금 폰데어라이언 위원장이 지난주 그 유럽연합 그 정상회의 끝나고 나서 얘기를 이제 어떤 얘기를 하면서 그 이런 그 지 세븐하고 긴밀하게 협력해서 열두 번째 제재 패키지 준비하는 와중 거기다가 다이아몬드, 러시아의 다이아몬드 수출도 규제하는 것도 지금 구체적으로 논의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에도 여러 차례 그거를 만지작거렸는데 사실 인도가 러시아 수-, 원석 대부분을 가공해가지고 다시 재수출을 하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그거를 의식해서 인도 괜히 건드릴까 봐. 왜냐하면 인도는 그 비중이, 산업 비중이 크거든요.
음.
그랬는데 아마 그것도 지금 손질을 하는, 좀 이렇게 만지작거리는 것 같습니다.
열한 번째까지는 이 다이아몬드에 대해서는 이렇다 할 뭐가 네.
다이아몬드하고 그다음에 우라늄이요.
아.
그거는 손을 안 댔죠.
음.
왜냐하면 그 러시아 우라늄 같은 경우는 미국도 그렇지만 프랑스가 엄청나게 그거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해관계 때문에.
음.
그런데 이제 다이아몬드를 그래서 인도하고 어떤 절충이 일어나는지는 모르지만 일단 유럽연합 쪽에서는 다이아몬드를 지금 제재 대상에 넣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열두 번째 제재 패키지를 준비 중이고 다이아몬드 언급까지 나왔다는 거, 이 부분도 좀 후반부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다음 얘기 해보죠. 어, 사할린 투 엘엔지 액화 천연가스 프로젝트, 요 얘기 어떤 얘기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요새 보면 미국, 그 미국 당국자들이 아주 이렇게 공개 발언을 하는데 아주 상당히 속내를 많이 드러내네요.
네.
이게 의도적인 건지 어떤지 모르겠는데요. 이번에는 그 미국 국무부 에너지 담당 차관보가 그저께 상원 외교위 청문회 나갔는데요.
네.
이걸 이제 러시아 스푸트니크 통신이 이제 집중 보도를 했는데요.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지금 사할린 투 프로젝트, 이게 이제 엘엔지 이제 끌어내가지고 이거를 이제, 이제, 이제 주로 이제 아시, 팔려는 건데, 음, 이 사람 얘기는 미국의 목표는 이 프로젝트를 죽이는 거다.
네. 엘엔지 프로젝트. 네.
킬이라는 표현까지 쓴 걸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걸 위해서 지 세븐 그리고 파트너들하고 제재 공조를 그, 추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이렇게 되면은 일본도 좀 놀랄 만한.
그렇죠. 그 지금 미국이 이달 초에 이 사할린 투 프로젝트도 러시아 제재 대상에 포함을 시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일본이 난리가 났죠. 아시, 아시다시피 일본은 지금 이 프로젝트, 미국이 제재를 하는데도 이 프로젝트에 지금 공개적으로, 이제 공식적으로 참여를 해왔죠. 지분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일본은 소요 엘엔지 한 십 퍼센트 이상을 러시아에서 공급받고 있으니까 뭐 아무리 미국이 제재를 해도 당장 에너지 안보가 걸려있는 문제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일본 니시무라 경제상이 당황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칠 일에 미국 제재가 일본에 충격을 줄 수 있다.
네.
이제 그 제재한 거에 대해서요. 그래서 지 세븐하고 이 문제를 협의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글쎄 미국이 어디까지 용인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음. 엘엔지 얘기 조금 더 해보면 알래스카에서 미국이 추진하는 이 대규모 엘엔지 개발 프로젝트 얘기를 좀 해볼까요? 우리나라 얘기도 좀 나오고 있잖아요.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요.
네.
월스트리트저널이 이제 보도를 당시에 했었는데요.
네.
지금 알래스카에서 알래스카 북쪽의 그 뷰포트 해역, 거기가 이제 북극에서 가깝습니다. 거기에 이제 미국이 한 사백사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오십육조 원, 굉장히 크죠. 이걸 해서 이제 엘엔지 개발하는 프로젝트를 추진을 하는데 여기 이제 우리하고 일본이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음.
그럼 이제 미국 쪽 얘기는 지금 이제 일본도 그렇고 중동이나 미국의 그 뉴, 멕시코만 해서 이제 엘엔지를 사가지고 오면은 이게 빙 돌아와야 되니까 몇 주 정도 걸리는데 이제 우리나라하고 일본에 오는데 여기서 하면은 일주일 안에 다 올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들어와라 하고 뭐 미국 뭐 상원의원도 와가지고 우리한테 이런 얘기를 하고 막 알래스카 상원의원도 와서 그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지금 저널 당시 보도를 보면 우리나라하고 일본은 굉장히 회의적이라는 겁니다. 우선 일본 같은 경우는 중동이 중동하고 하면은 훨씬 단기간에 그걸 받을 수 있는데 이 프로젝트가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굳이, 네.
그것도 있고.
그, 그런데 이제 우리도, 우리 정부도 지금 상당히 회의적이라는 겁니다. 예, 저널 보도를 보면은. 그런데 이제 미국은 그래도 들어와라. 왜냐하면은 일본이나 우리가 계속 어떤 이런 중동도 그렇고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러시아의 에너지 의존도가 높으니까 한국하고 일본이 미국의 그 핵심 동맹인데 미국이 계속 그걸 놔둘 수 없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하는데 지금 미국 쪽 얘기는 음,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내후년 일 분기까지 한일이 투자를 좀 했으면 하는 의향인 모양입니다.
음.
그런데 지금 글쎄요. 이번에 그 블링컨 장관이 왔는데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미국은 한국과 일본이 좀 참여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데 주저하는 모습. 그런데 그래도 <laughs> 계속해서 좀 해라.
동맹과 실리와의 그, 이런 그 걸려있는 문제입니다.
음. 그렇죠. 네. 자, 파리에서 첫 극지 정상회의가 있었는데 파리 호소문 발표 예정이다. 있었는데가 아니라 이제 할 예정이라는 건가요?
어제 시작이 됐습니다.
어제 시작이 됐군요.
이제 극지에 관한 정상회담이 된 거는 이제 처음이고 사흘간 열리는데 끝나고 나면은 이제 이른바 무슨 뭐 극지방과 빙하를 위한 뭐 파리 호소문도 발표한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음. 진행 중이군요.
네, 마크롱 대통령하고 노르웨이 총리가 공동의장이라고 하는데 여기 뭐 이게 뭐 정상회담이지만 사실 뭐 정상은 거의 없고요.
네. 네.
과학, 한 사십여 개국 과학자, 뭐 중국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정치 지도자들이 참여를 했고요. 에, 사실 러시아는 초대받지 못했습니다. <laughs> 러시아가 초대가 안 와서 지금 뭐 극지 대표적 국가인데 저는 그 지금 뭐 아시다시피 뭐 빙하 그 녹아 들어가는 속도가 엄청나죠.
아.
에, 그런데 그, 글쎄요. 근데 이런 그 상징적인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극지에 관한 첫 정상회담이다. 프랑스가 강조를 합니다.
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어떤 얘기 마무리해 볼까요?
어, 지금 그 챗 지피티 이게 지금 뭐 그, 그동안에도 몇 차례 장애가 있었는데 지금 대대적으로 우리, 우리 시간으로 그저께 밤에 한, 한 시간 반 이상 완전히 셧다운 됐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난리가 났죠.
음.
그래서 지금 뭐 전문가들 얘기는 이제 과부하 때문에 그렇다 하는데 지금 오늘 새벽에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 개발사죠.
네.
그쪽 얘기는 디도스가 디도스 때문에 장애가 있는 걸로 추정이 된, 디도스가 공격을 받은 것 같다는 겁니다. 일단 복구는 됐는데 여기 대해서 지금 이제 전문가들 얘기는 이렇게 몰리면 안 된다는 거죠. 분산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더군다나 지금 이 오픈에이아이가 창립하고 나서 첫 개발자 회의를 하는 하고 또 신모델까지 이렇게 공개를 하는 상황에서 이렇게 대규모 그 장애가 발생한 겁니다.
네. 저도 이 뉴스를 봤는데 디도스라는 얘기를 조금 오랜만에 들어보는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네, 디도스 공격 얘기를 오랜만에 봤어요. 지금 뭐, 어, 그 오픈에이아이 씨이오 얘기는 챗지피티가 주간 활성화 이용자가 일억 명이 넘고 포천 선정 오백 대 기업의 구십이 퍼센트 이상이 우리 걸 이용하고 있다 강조를 하는데 글쎄 이렇게 활약은 많은데 이렇게 장애가 대규모로 발생했다는 건 상당히 그 어떤 리스크가 있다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네. 네. 기자님, 요거 시간은 좀 짧지만 우리도 이 빈대가 좀 <laughs> 심해서 요 얘기 좀 짧게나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프랑스 빈대 퇴치에 칠조 원 이상 투입한다고요?
프랑스가 내년에 하계 올림픽을 유치를 했죠.
네. 네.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프랑스에서 보면 뭐 위생당국 얘기도 열 가구당 한 곳에서 빈대가 탐지됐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막 그냥 뭐 개까지 동원해가지고 막 지하철 이런 데 탐지하고 하는데 일단 내년 예산에 오십억 유로, 우리 돈으로 한 칠조 원 이상을 투입해서 이제 특히 저, 저소득 가구 빈대 퇴치에 집중적으로 투입을 하려고 하, 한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이 빈대 참 갑자기 요새 빈대가 전 세계에서 난리입니다.
그러니까요.
요즘에 뭐, 뭐 사방에 빈대 붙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선재규 선임기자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